안녕하세요. 예, 오늘도 영상을 또 올립니다. 예, 오늘은 일월 이십팔일 화요일 또 자정입니다. 예, 오늘은 하락을 좀 많이 해가지고 좀 사신 것 같습니다. 이런 식으로 좀 매수가 됐고 출금을 또 했고요. 밑에 일억 오천오백 선인데 알트가 오른 게 뭐 피르마 하나 정도 있는 것 같고 나머지는 뭐 하나의 큽니다. 전반적으로 모든 알트가 한 칠 퍼센트 정도의, 예, 뭐 육 퍼센트, 칠 퍼센트 정도의 김프가 있는 것 같습니다. 한때는 뭐 팔 퍼센트까지도 갔던 것 같아요. 요 김프가 어떻게 될지 한번 보시죠. 버틸 수 있을지 없을지. 일단 김프가 있다는 건 많이 불안한, 예, 그런 상황입니다. 일단 지금 코인 얘기가 지금 구만 팔천도 한번 찍어가지고 살짝 갔다 온 것 같은데 지금 막 일억 천 정도 선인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지금 이 코인 하락의 가장 큰 이유가 딥시크라고 해가지고 미국의 챗지피티랑 같은 성능에 어, 비용은 십분의 일 뭐 이래가지고 지금 상당히 어, 많은 파장을 불고 오는 것 같습니다. 이것 때문에 지금 비트도 하락, 뭐 그리고 리플도 하락, 그리고 각종 나스닥 선물 작살났고 지금 그랬던 것 같은데 이게 어떻게 마무리될지 계속 사람들은 지켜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오는데, 음, 한 또 며칠 지나면 또 사람들이 얘기를 나누겠죠. 이게 정말이다, 동일 기능을 갖는다, 아니면 사기다, 또 얘기가 있을 겁니다. 그런 것 같고, 마이크로스트래티지 또 샀는데요. 너무 이렇게 하다 보니까 진짜로 어, 청산 위험이 존재하는 거 아니냐, 뭐 이런 식의 얘기가 있습니다. 이건 진짜 합리적인 의심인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계속 가다가는 진짜로 어느 순간 가게 되면 청산 한번 오는 거 아닌가 싶어가지고 분명히 불안감이 좀 있습니다. 어찌 될지요. 뭐 이런 식의 얘기가 나오는 건 어떻게 보면 어, 당연하다 하겠습니다. 어떻게 진행될지. 어, 오늘 다른 것보다도 음, 대한민국의 불안불안한 이 상황인데 부정선거에 관련해 가지고 Tara O라고 미국 공화당 쪽에 스피커 하시는 분인데 이분이 공식적으로다가 어, 이 A-web에 대한 내용을 언급을 했습니다. 이 엠바고가 풀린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나와가지고 어, 각종 뭐 케이팝 콘테스트 우승자, 국민의힘 당대표 뭐 이런 식으로까지 모든 선거, 어, 콘테스트 전부 다 싹 다 사기라는 것이죠. 그러니까 이게 지금 근데 이걸 공식, 이걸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이, 이런 공화당 쪽에, 어, 어떤 인사가 A-web이라는 걸 인, 이렇게 언급하는 걸 처음 보는 것 같아요. 요게 또 어떻게 진행될지 한번 보시죠. 어, 그래요. 이걸 또 얘기를 또 해주시네요. Tara O라는 사람은 뭐 이런 사람이다라고 하는데, 이제 부정선거 관련해가지고 사람들이, 어, 관심을 갖다 보면 요 이름 좀 많이 들어보죠. 근데 거의 이분이 거의 말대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아서, 어, 사람들이 많이 주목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박주현 변호사가 지금 이제 음, 케이비에스 인터뷰를 했는데 또 이제 짜집기 들어갈까봐 이분이 이제 통째로 다 같이 녹화를 했나 봐요. 과연 케이비에스가 부정선거의 내용을 물을지, 만약에 인터뷰를 내보낸다면 어떻게 내보낼지가 아주 관건이겠습니다. 음, 진짜로 진실을 밝히려고 하는 그런 언론사가 있을까요? 어, 지금 보니까 뭐 국민의힘이나 아니면 민주당이나 둘 다 모두 다 그냥 다 썩어서, 어, 부정선거에, 어, 협력을 한 것 같고, 뭐 언론사 마찬가지죠. 그러니까 진짜로 믿을 건 뭐 따로 있는 것 같은데 어디까지 될지 한번 보시죠. 뭐 이번 설은 상당히 재밌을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 지금 뭐 어, 도로가 많이 얼어가지고 많이 위험하다고 하지요. 안전하게 운전하시고 또 설 명절 잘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